우리 찬송가 오백오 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오 장. 우리 일 절과 삼 절만 부르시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삼 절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로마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clears throat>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나가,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습니다. 어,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그들에게 확증한 후에 너희에게 들렸다가 서바나로 가리라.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나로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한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하고 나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자기의 계획 또는 비전을 나누는 본문입니다. 이십삼 절에 이제는 이 지방에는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서바나는 이제 스페인을 얘기하는 건데 당시 로마서를 작성할 때에 이 사도 바울은 고린도라는 도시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가야 지역, 지역의 수도인데 지금으로 따지면 그리스, 그리스라는 나라의 남부 지역을 아가야라고 그랬고 그리스, 그리스의 북부 지역을 어, 현재 그리스, 그리스의 북부 지역을 그때 당시에는 마게도니아라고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지방에는 일할 곳이 없다라고 사도 바울이 지금 이야기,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제 지금 고린도라는 그 도시에서 자기가 이렇게 본 동쪽을 쭉 바라보면서 지금 하고 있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쪽 지역에서는 자기가 할 일을 다 했다라는 것입니다. 저기 동남쪽에 에베소부터 쭉 올라와 가지고 복음을 전해가지고 지금 현재 있는 이 고린도까지 복음을 잘 이렇게 전해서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다 했다, 이쪽 지역은 다 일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다 했다라는 것은 이제 모든 사람 하나하나에게 복음을 다 전했다가 아니라 중요한 도시마다 교회를 세웠고 그 교회의 리더를 세웠고 자생할 수 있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중요한 도시에 그 도시를 세워서 그 교회를 통해서 그 중요한 도시에 교회를 세워서 그 교회를 통하여 계속해서 복음이 그 지역 가운데 흘러가도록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도 바울은 동쪽 지역은 다 커버했는데 이제 로마를 비롯해서 서쪽 지역을 지금 이제 사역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미 교회가 있는 로마가 아니라 로마를 다시 선교의 전초기지로 삼아서, 즉 이 로마 교회의 도움을 받아서 그 너머 스페인 전체로 이제 복음을 확장하고자 했던 계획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근데 여러분, 결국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갔죠. 근데 어떻게 갔습니까? 예루살렘에서 잡혀서 죄수로 이렇게 로마로 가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보면 우리가 계획을 세우지만 그 걸음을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아무튼 로마로 가고자 하는 자기의 계획을 나누는데, 여기서 나누고 싶은 것은요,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자 자기에게 주신 비전을 로마 교회와 나눴는데, 그래서 로마 교회가 자기를 받아주고 자기를 스페인으로 보내주기를 원했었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어, 알게 되는 것은 사역은 절대로 혼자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같은 그런 위대한 사역자도 혼자 했던 것이 아니라 함께 했던 것입니다. 다음 십육 장에 보면 그것을 더욱더 자세히 알 수 있는데요. 함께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공유하고 함께 꿈꾸고, 그것이 사도 바울 혼자만의 일이 아니라 우리의 일, 우리 교회의 일이다라고 생각하고 힘써 협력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 기뻐하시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선교사님을 파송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선교사님 한번 보내놓고 그냥 돈만 보내면서 우리 할 일 다 했다가 아니라 이것이 우리의 일, 우리 교회의 일이라고 생각하고 지속적으로 동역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나눔을 통해서 동역했었습니다. 동역했습니다. 바울은 로마로 가기 전에 예루살렘으로 먼저 갑니다. 왜냐하면 유대의 가난한 성도들을 돕기 위해서 그 마게도니아하고 이 아가보 지역의 성도들이 헌금을 모았어요. 그래서 그 헌금을 전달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야만 했던 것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이것이 이방인 성도들의 마땅한 의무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방인 성도들이 결국 유대인으로부터 전달된 예수의 복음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들도 모두 다 누군가의 헌신과 기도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복과 은혜를 흘려보내야 하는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헌금하고 또 개인적으로도 구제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마땅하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청년부를 담당할 때에 처음 직장을 갖게 되시, 되는 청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돈을 벌게 되면 헌금도 헌금이지만 기부단체에 꼭 정기적으로 어, 기부하라라고 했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컴패션 같은 단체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꼭 정기적으로 기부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의 복을 더 어려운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크리스찬 연예인 션이라는 사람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분이 하시는 간증을 들었는데 이 사람의 마음과 섬김을 보니까 그 사람에 비하면 저는 와, 진짜 바닥이다, 흙먼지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그가 하는 모든 것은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 소외된 자, 그런 사람들을 돌보기 하여, 돌보기 위하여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얼마나 많이 컴패션을 통하여 정말 많은 아이들을 돌보고 있는지 모릅니다. 사람마다 그릇이 다르고 형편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은 자로서 그 복을 조금이라도 흘려, 흘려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도의 동역입니다. 사도 바울은 정말로 위대하고 위대한 사역자입니다. 늘 하나님과 소통하고 성령 충만하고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어서 솔직히 사도 바울에 대한 기도는 필요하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 기도, 기도를 부탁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기도 제목을 요약하면 불신자로부터 <clears throat> 보호받기 위해서, 그리고 예루살렘 성도들의 헌금을 잘 전달할 수 있도록, 그리고 마지막으로 평안하게 로마에 방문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 사도 바울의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이 기도 제목을 알려주면서 기도해 주는데 힘써 힘을 쓰라, 이 기도하는데 힘을 쓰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힘써 싸우다, 함께 분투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말합니까? 이 기도가 영적인 전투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이 기도를 할 때 그냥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기도에는 영적인 전투, 우리가 기도할 때 이 어둠을 뚫고 사단의 방해 세력을 뚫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내는 놀라운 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조차도 성도들의 기도가 없으면 사역할 수 없다라는 것을 잘 아는 것입니다. 그 어떤 기도도 필요가 없을 것 같은 그 사람도 사실은 자기가 아니라 자기 주변의 성도들, 동역자들의 기도가 없으면 사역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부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다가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께서도 그러신다라는 걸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도 당신이 하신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면 당신이 하시지. 꼭 우리들에게 너희들도 그러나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아, 왜요? 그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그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원칙입니다. 기도 없이는 하나님의 뜻이 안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기도해야 합니다. 사역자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고난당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아, 다시 한번 더 기도에 힘써야 되겠다라고 저는 생각하게 되었는데, 여러분들도 기도 없이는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다시 한번 기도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으로 한마음이 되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복을 기꺼이 흘려보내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우리 교회 그리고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잠깐 함께 기도해서 기도하는데요. 아, 함께 기도하는데요. 우리 어제 저녁에도 기도했지만 오늘 이 시간 우리 어, 내일 예배를 위해서, 아니 먼저 우리 말씀에 근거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다시 한번 기도하기에 힘쓰겠습니다. 어, 또 흘려 복을 흘려보내겠습니다. 또 주님께서 주신 비전, 우리 교회에 대한 비전으로 한마음 되기 원합니다. 라고 먼저 오늘 말씀에 근거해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교회는 이렇게 되든 저렇게 되든 상관없이 그냥 나는 나 혼자 대로 나 편한 대로 살겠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허락하신 비전, 꿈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한마음 되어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시고 영화롭게 하고자 아버지 더 힘쓰는 아버지 우리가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복을 허락하여 주셨는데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 복을 나 혼자 쥐고 있는 것이 아니라 흘려보내는 자 되게 하시고 나누는 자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더 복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더 큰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뜻이 아버지의 이루어지기를 위하여 같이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보니 아버지 사도 바울도 기도를 부탁하였습니다. 기도 없이는 안 되는 걸 알기에 아버지 기도를 부탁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도 기도하는 자들 되기 원합니다. 기도에 힘쓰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로 싸우는 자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도 없이는 되지 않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도 저희들에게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고 다 하신다는 일에도 아버지 그러면 제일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 일을 위해서도 기도하라고 하셨사오니 기도 없이는 아무것도 되지 않으오니 아버지 기도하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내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기도하시고, 특별히 예배에 오시는 분들도 정말 그냥 의무적으로 그냥 습관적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사모하는 마음, 가난한 마음으로 오실 수 있도록 내일 예배를 위해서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오니 내일 예배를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강력한 성령의 임재가 있는 예배, 아버지의 터치가 있는 예배, 아버지 은혜로 감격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주여 도와주시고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하나님 축복하여 주셔서 아버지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감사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만난 시간 되게 하시고 아버지 교회 생활로 끝나는 시간이 아니라 믿음 생활로 회복되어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 기도의 됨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하시겠다고 하시는 그 일마저도 우리가 기도로 동역하기를 원하시는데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기도 없이는 안 되는 일인데 저희들이 기도하는 일에 아버지 너무나 아니하고 게을르진 않았습니까? 용서하여 주시고 아버지 모든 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가운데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